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문제로 전화 주셨나요?
네, 남편과 성관계 문제로 상담 좀 드리려고요.
아, 그러세요.
예,
박혜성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상담 한번 받아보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박혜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남편과의 성관계 문제로 전화 주셨다고요?
네, 제 남편이요.
네.
여러 명과 함께 성관계 하는 걸 원하고 있어요.
아, 네.
예, 제가 만족을 시키지 못한다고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몰라서 고민이 돼가지고 전화 좀 드렸어요.
네. 네. 그럼 남편이 부인과의 관계에서 만족을 못 하시나요?
네, 사실은 남편이 얼마 전부터 바람을 피고 있었는데 제가 가정을 깨기 싫어서 모르는 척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며칠 전에는 남편이 잠자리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저와 관계하는 것이 재미가 없다고, 왜 재미가 없냐고 물었더니 그냥 지루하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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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이 성관계가 지루하다고 얘기하셨다고요?
네, 저와 하면은 흥분도 잘 안 되고 그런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저한테 여러 명과 함께하는 성관계를 해보면 어떠냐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네. 네. 네.
바람 핀 것도 봐준 것만 해도 어딘데 정말 이 남자가 미쳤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이혼할 수도 없으니 그냥 참았는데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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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잠자리가 소홀해진 게 언제부터였나요?
솔직히 말하면 한 5년 정도 됐어요.
네.
네, 결혼한 지는 25년 정도 됐는데, 전 어린 나이에 결혼해서 평생 남편밖에 모르고 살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남편이 나에게 저러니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요.
네. 네.
그래도 내 남편이니 지금 남편과 어떻게든 잘해보고 싶은데 정말 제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요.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 본인이 하는 고민은 본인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부부가 하는 고민이에요.
<laughs> 그래요?
근데 그나마 이제 남편이 바람피는 걸 들켜서 본인만 바람피는 게 아니라 부인이랑 같이 이제 뭐 여러 사람하고 하는 성관계를 원한다고 하는데, 이제 예를 들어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결혼한 다음에 그 지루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부부들이 하는 것 중에 본인은 부인 몰래 피는 거는 이제 혼외정사, 외도라고 하고, 이분처럼 동의하에 혼외 관계를 하는 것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어쨌든 지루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근데 이거는 둘이 같이 얘기를 하고 합의를 한 다음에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음.
이제 가장 우리가 잘하는 게 swinging, swapping 알죠?
네. 네네.
이제 swapping은 이제 부부 교환이란 말인데 약간 성차별적이라고 해서 swinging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네.
Swinging은 뭐냐면, 그러니까 남녀 부부가 있으면 그 부부가 뭐 세 쌍이나 네 쌍이 다섯 쌍이 있다고 하면 계속 돌려가면서 섹스 파트너를, 그러니까 같이 있는 장소에서, 그러니까 그게 집일 수도 있고 무슨 클럽일 수도 있는데 그 부부가 뭐 세 쌍이든 다섯 쌍이든 열 쌍이든 와갖고 계속 체인지 파트너 하면서 섹스를 하는 거예요.
아,
그 대신 이제 평등하죠. 남자만 바람피는 게 아니라 부인도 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swapping이라고 하고 swinging이라고 하고, 이제 미국에서는 중년계층, 그러니까 너무 상층이나 너무 하층이 아닌 중년계층에 중산층에 있는 사람들이 중년에 이걸 많이 했다 그랬고, 이런 사람들이 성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했는데 미국에서 2000년도에 이거를 다큐멘터리로 만들었는데 그 숫자가 얼마 정도 된 줄 아세요?
네.
그 미국, 그러니까 북아메리카에 swinging을 하는 사람들 숫자
글쎄요.
300만 명이래요.
아,
근데 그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굉장히 만족도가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도 실은 swinging을 했던 것이 한 2, 3년 전에 제가 그 기사에서 봤어요.
아,
근데 거기에는 의사, 뭐 변호사, 뭐 교수 이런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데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에서는 그 swinging을 했던 사람들이 이혼으로 끝난대요. 거의 제안은 남자들이 하는데 그 제안을 한 남자들이 그 후에 자꾸 이제 부인이 자기한테 좀 소홀히 대하거나 섹스를 거부하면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아,
너 그놈 생각하는 거야? 뭐 그러면 그 사람이랑 뭐 해, 그 사람이랑 해서 거절하는 거야? 그놈하고 살지?
네.
뭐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부인을 들들들 볶아가지고 결국은 이혼까지 가게 된다는 거예요. 남자들은 그 성적 그런 환상이나 이런 그것이 심해서 부인이 다른 남자랑 섹스하는 것을 자기는 했으면서도 이렇게 상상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swapping이나 swinging은 우리나라의 남자의 보수성 갖고는 아직은 제가 보기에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것 같고, 이제 다음 형태가 open marriage예요.
아, 네. 네.
개방형 결혼이라고 하고 개방 결혼이라고 하는데, open marriage는, 그러니까 swinging은 파트너가 여러 명이 있지만 open marriage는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네.
이제 합의를 하는 거예요, 둘이. 우리가 밤 9시 이후에 일어난 일은 서로 터치하지 말자. 그래서 9시 이후에 누구를 만나든 누구와 섹스를 하든 서로 터치를 하지 않는 거예요.
음,
대신 그 사람이 누구를 만나는 건 모르는 거고, 다만 두 사람의 자식을 위해서 가정이라고 하는 형태는 지키는 거예요. 그게 이제 open marriage거든요.
네.
그 대신 반드시 합의를 할 때, 그러니까 open marriage가 가정을 지키는 수단이지 바람 피는 수단은 아니지만 둘 사이에 섹스는 안 하니까 그런 성적으로는 활발하게 살지만 결혼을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형태의, 그러니까 open marriage라고 그래요. 이제 그다음에 polyamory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다중연애. 이제 이분이 말하는 게 다중연애 같아요. polyamory는 뭐냐면, 이제 예를 들어 우리나라 같으면 뭐 아내가 내 아내가 결혼한단가 뭐 그런 영화 있었죠.
네. 아내가 결혼했다.
아내가 결혼했다 보면 그 아내가 결혼했다는 자기 남편이 있는데 또 다른 남자랑 결혼한다고 하잖아요.
네네.
이제 이런 게 옛날 같으면 일부 다처제. 이제 일부 다처제가 실은 긴데 여러 사람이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이 사람하고 파트너인데 실은 여러 명을 사귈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놓고 여러 명하고 이제 연애를 하는 것인데 이것도 결국은 합의하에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형태는 가정의 형태를 지키고 그 대신 외도처럼 몰래 하는 게 아니라 외도는 걸리면 바로 이혼이잖아요.
네.
그리고 재산 반 나눠줘야 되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재산 뭐 나눠주고 생활비랑 교육비 되고 이러면 거의 거지 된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외도 걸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차라리 합의해서 나만 바람피는 게 아니라 부인도 바람피게 하거나 아니면 같이 다른 파트너하고 섹스를 하게 하는 것이죠. 저 2005년도에 덴마크에서는 처음으로 그런 다중 연애를 인정한 경우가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결혼했는데 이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하고 또 결혼했고 세 사람이 혼인 신혼여행을 갔다 그래요.
네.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네. 선생님, 그러면은요, 이러한 그 상황에서는 혹시 심리치료 같은 걸 받으면 조금 나아질 수 있을까요?
이제 미국에서 프랭크와 앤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100쌍의 커플을 이제 연구를 했더니 결혼하고 첫 5년 동안은 둘 다 만족했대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결혼 후 5년 지나서 그 다음 15년간은 부인은 이제 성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족이었고 섹스에 흥미를 잃었고 남자들은 부인 말고 다른 여자들한테 이제 관심을 가졌다고 그래요.
음,
그런 시기가 지나면 그 다음 20년 후반부에는 둘 다 섹스 횟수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남자들도 힘이 감소하고 여자들도 힘이 감소하면서 이제 여자들은 아예 성에 흥미를 아예 잊고 다른 이제 그런 인생의 시기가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이런 시기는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전 세계 부부들이 다 겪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문화가 발달됐고 시간이 많은 그 상위 계층일수록 실은 부부 사이 갈등은 적었다고 하지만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애를 키우고 뭐 직업에 뭐 충실하고 바깥 사람들하고 만나고 이런 일을 하다 보면 부부 사이가 점점 멀어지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은 실은 그 사람하고 보낸 시간보다 다른 일이라든가 다른 여자나 다른 남자하고 만나는 시간이 많으면서 실은 그쪽에 정이 들기 때문에 실은 이게 심리치료로 되는 건 아니고 부부 사이를 계속 리프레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 심리치료 그렇게 쉽지는 않죠.
아, 선생님, 그러면은요, 다른 이 성적 도구로 뭐 만족을 시키는 그런 방법 없을까요?
이제 혼외 정사를 인정하냐 인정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swapping이든 뭐 swinging이든 open marriage든 이거를 인정했을 경우 실질적으로 성적 만족은 좋아졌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개방성을 유지하면서 끝까지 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네.
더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태라는 게 성적 쾌락만을 이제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계속 더 나은 쾌락, 더 나은 쾌락 이렇게 쾌락만을 요구한다고 하면 마약이든 뭐 술이든 섹스든 다 계속 강한 자극만 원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인정하게 되면 거기에서 만족하지 않고 또 다른 쾌락과 또 다른 쾌락을 하기 때문에 글쎄 이게 누군가가 이런 것에 대해서 좋은 혜안이 있었다면 진짜 그런 결혼 형태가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일부 일처제가 유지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허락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그로 인해서 다른 결론이 결국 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뭐 인류가 만든 것 중에 일부 일처제를 가장 많이, 그러니까 문명이 발달된 나라, 문명이 발달되지 않고 남자가 막 전쟁으로 많이 죽었거나 뭐 여자가 별로 없거나 그럼 모르겠지만 지금 문명이 발달된 나라는 그냥 일부 일처제로 가는 게 낫고 혼외정사나 외도를 허용하는 것보다는 허용하지 않고 그렇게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요.
네.